예, 건설안전기술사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건설안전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레인 같은 중장비 사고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최근 관련법 변경으로 인해서 크레인이나 중장비 같은 부분의 법이 강화돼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시험을 준비하시기 전에 출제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시려면 산업인력관리공단의 큐넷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큐넷을 확인하시게 되면 과년도 문제라든가 최근의 경향, 특히 3년 정도의 출제 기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깐 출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오늘부터 공부 시작하게 될 산업안전보건법 법규에 관한 사항인데요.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규칙, 그 외의 법규, 진흥법이라든가 시특법, 또 건설기계관리법 이렇게 출제 범위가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시로 들어가서 보시고 시험 일정이 발표되시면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에 법이 건설안전사고로 인해서 법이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시험 일정이 발표가 되시면 법제처 홈페이지에서 산업안전보건법이라든가 시특법, 그다음에 건진법 같은 내용을 필히 확인하시고 시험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교재를 보시면 초기에 시험에 맞서기란 내용이 있습니다. 제 주관적인 시험을 봤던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진 내용이기 때문에 잠깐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건설안전관련법 중에서 산업안전보건법에 대해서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 줄여서 산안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산안법의 내용이 목적이 이전법과 약간 바뀐 내용이 있습니다. 이전에는 산업 현장의 근로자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노무를 제공하는 자 이렇게 내용이 바뀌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전에 산업안전보건법 적용을 받지 못했던 캐디라든가 택배기사 이런 부분 특수 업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를 포함시키게 되었습니다. 먼저 개요를 보게 되면 노무를 제공하는 자의 안전, 보건을 확보하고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강제성 있는 규범이 산업안전보건법이 되겠습니다. 사업장에서 사업주나 근로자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수행해야 할 업무 내용을 법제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을 보게 되면 개요 내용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풀어낸 내용이 되겠습니다. 1번 보시면 산업안전보건에 관한 기준을 확립하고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합니다. 둘째, 산업재해 예방 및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고 노무를 제공하는 자의 안전 및 보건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게 산업안전보건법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교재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목적의 3단계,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제가 금방 말씀드린 내용을 표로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이란 이 단문학으로 문제는 출제되지 않겠습니다만은 산업안전보건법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법의 목적을 서브 아이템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보면 법령의 분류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건 참고를 하시는데 법이 어느 용도로 어느 순서에서 규정되어 있나 피라미드 형식으로 도해를 해 두었습니다. 안전수칙부터 시작해서 맨 상위법이 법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법의 체계 구성을 보면 앞에서 말씀드린 피라미드 내용을 간략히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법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기본적 제도이고 사업주나 근로자, 정부의 사업에 근거되는 규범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행령은 법의 아래 부분인데요. 법에서 위임된 사항을 제도, 시행 대상, 범위, 종류 등을 설정하고 있는 게 시행령이 되겠습니다. 시행규칙은 사업주가 행할 안전상의 조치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이라든가 보건상의 조치에 관한 기술적인 사항, 위해 위험 작업의 취업 제한에 관한 규칙을 규정하고 있는 게 시행규칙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고시나 예규, 훈령은 고시는 각종 검사, 검정에 관한 사항, 예규는 행정적 절차적 사항, 훈령은 훈시나 지침, 시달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기술상 지침은 코샤 코드라든가 해당 공기관 상위법 내의 안전기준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안전수칙은 사업주가 제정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통행 제한이라든가 개인 보호구 착용 방법이라든가 화재, 폭발 방지에 관한 사항을 안전수칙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법에 대한 문제점은 어떤 게 있느냐? 이 문제점은 산업안전보건법뿐만 아니라 앞으로 뒤에 나오는 시설물 유지관리하는 특별법, 여러 법에 공히 적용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타 법과, 그러니까 산업안전보건법과 건설기술진흥법이 혼재되어 있어서 이런 조화가 부족한 부분이 있고요. 구체적인 내용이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근로자 제재 조치에 관한 사항인데, 현장에서 자율적으로 해주는 게 가장 좋지만 저희들이 현장 내에서 안전수칙을 위반한 근로자에 대해서 제재 조치가 약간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 강화돼 가고 있는 내용이 되겠고요. 네 번째로 환경과 관련돼서 적용되는 내용이 부족합니다. 그다음에 선진국 일본이라든가 유럽 이쪽에 모방이 많이 돼 있고요. 전문가, 건설안전기술사라든가 전문가 이런 활용이 미흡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에 대한 개선 방향으로는 앞에 문제점을 해결하면 개선이 되겠습니다. 타법에 조화를 시키고 구체적인 내용을 넣는다든가 근로자 제재 조치를 현실화하고 환경 기준을 도입하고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우리의 실정에 맞는 법으로 체계하면 우리가 이 법령 산업안전보건법을 보완할 수 있는 개선 사항이 되겠습니다. 저희 교재에 마지막에 보시면 결론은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린 부분을 도시화해서 결론 부분에 제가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마지막에 그 문제 아래쪽 보시면 2019년 1월 15일 날 산업안전보건법이 전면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20년 1월 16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2020년 1월 16일 이후에 시행하는 시험은 변경된 모든 법이 적용됩니다. 그래서 2020년 2월 1일부터 시행되는 시험은 변경된 법을 적용하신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내용을 거기에 간략하게 했는데 주요 내용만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번 보시면 공공행정 등 종사하는 현업 근로자 보호를 강화시켰습니다. 기존에는 산업 현장에 근로하는 근로자만 이렇게 한정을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배달이라든가 캐디라든가 보험 판매원 이렇게 특수 업무에 종사하는 분까지 산업안전보건법을 적용하게 됐습니다. 다음 네 번째 사항을 보시면 안전관리자 선임 기준도 강화가 됐는데요. 전에 120억에서 50억으로 하향 강화가 됐습니다. 다섯 번째도 보건관리자 선임 대상도 공사의 규모 따라 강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번부터 10번까지 내용은 뒤에 법규 내용을 공부하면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그러면 산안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우리 정부나 사업주나 근로자가 해야 할 의무가 어떤 게 있느냐? 정부가 해야 할 것, 사업주가 해야 할 것.
그 다음에 현장에 근무하는 근로자는 어떤 의무가 있는지 규정을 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정부의 책무를 보게 되면 1번부터 10번까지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내용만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산업안전 보건 및 보건의 정책의 수립이라든가 집행을 하게 되겠고요. 산업안전, 산업재해 예방 지원이라든가 지도, 최근에 추가된 내용 중에서 직장 내 괴롭힘 예방을 위한 조치 기준을 마련하고 지도 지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4번 자율적인 산업안전 및 보건 경영체계를 확립하고, 다음에 산업안전 보건에 관한 의식을 북돋우기 위한 안전문화 확산 추진이라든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일곱 번째 보시면 산업재해에 관한 조사 및 통계의 유지에 관한 사항도 정부의 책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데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옵니다. 그래서 10개 중에서 우리가 5개 이상 정도는 우리가 기억을 해 두시면 답안지 작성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업주 등의 의무가 있는데 5가지 정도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로자의 안전 및 건강을 유지 증진시키는 의무가 있고, 산업재해에 의해서 기준을 준수해야 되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조성해서 근로조건을 개선시킨다든가 안전보건에 관한 정보를 근로자에 제공해야 되고, 건설물을 발주 설계 건설하는 자는 건설에 사용된 물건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산업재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가 필요한 게 사업주의 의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자의 의무는 산업재해 예방을 위한 기준을 준수해야 할 의무와 사업주 또는 근로감독관, 공단 등 관계인이 실시하는 산업재해 예방에 관한 조치를 준수해야 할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 산업재해 발생 공표 대상 사업장. 줄여서 하시면 산업재해 발생에 대해서 공표를 해야 되는 대상 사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재를 최소화시키자 하는 의미에서 산재가 많이 발생한 사업장을 저희가 정부에서 이렇게 산재율이라든가 사망자 숫자를 공개를 하게 되는 제도가 되겠는데요. 노동부 장관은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될 때 발생 건수라든가 재해율을 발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표 근거와 방법을 보면 근거는 산업안전보건법에 의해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사업장의 발생 건수, 재해율 또는 그 순위를 공표할 수 있다, 이렇게 산업안전보건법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방법은 관보라든가 일간신문, 인터넷에 게시를 하게 되어 있고요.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공표 대상은 산업재해로 인한 사망자가 연간 2명 이상 발생한 사업장, 사망 만인율이 규모별 같은 업종의 평균 사망 만인율 이상인 사업장, 세 번째로 산업재해 발생 사실을 은폐한 사업장, 네 번째 산업재해 발생에 관한 보고를 최근 3년 2회 이상 하지 않은 사업장, 다섯 번째 중대산업사고가 발생한 사업장. 중대산업사고는 아래 해설을 해놨습니다. 위험물질 누출, 화재, 폭발 등으로 인해 사업장 내 근로자에게 즉시 피해를 주거나 인근 지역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사고가 발생한 사업장도 대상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급인이 관계수급인 근로자의 산업재해 예방 재해를 위해 조치 의무를 위반하여 관계수급인의 근로자가 산업재해를 입은 경우, 이렇게 6가지로 공표 대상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문제점은 재해율의 산정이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연도 중에 두 번을 실시해서 이런 그 연관 관계 때문에 재해율 산정이 애매한 부분이 있고요. 공표 대상이 적어서 효과가 반감되는 문제라든가 재판에 계류 중인 재해는 포함이 되지 않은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공표 횟수를 1회로 조정하게 되면 그 상관관계를 상쇄시켜서 정확한 데이터를 우리가 도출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또 재판에 계류 중인 사건은 1심 판결 또는 연내 상급심에 따라 공표를 한다, 이렇게 결론이 나기 전에 미리서 공표 대상을 정하는 게 좋은 방향, 개선 방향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재해율 보겠습니다. 재해율은 안전사고 산업재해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한 숫자로 표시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사업장의 산업재해 발생 건수, 재해율 또는 순위를 공표해야 하는데요. 재해율이란 것은 근로자 100명당 발생하는 재해자 수의 비율이며 사망 만인율, 사고 사망 만인율, 질병 발병률을 연간 재해율을 산업별로 선정해서 2월 3월 말에 공표하고 있습니다. 3월 말에 공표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재해율은 어떻게 구하느냐. 근로자 재해율은 근로자 100명당 발생하는 재해자 수의 비율을 말하는데요. 근로자 수의 재해자 수의 100을 곱하면 재해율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사망 만인율은 근로자 10,000명당 발생하는 사망자의 수의 비율인데요. 근로자 수의 사망자 수 곱하기 만을 하면 사망 만인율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사고 사망 만인율. 근로자 10,000명당 발생하는 업무상 사고 사망자 수를 말하는데, 근로자 수분의 사고 사망자 수 곱하기 만을 하게 되면 사고 사망 만인율을 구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에 질병 발병률은 근로자 수의 질병자 수를 100으로 곱하면 질병 발병률을 구할 수 있는데요. 이외에 도수율이라든가, 도수율은 우리가 100만 시간당 제 건수를 구하는 게 도수율이 되겠고, 그 다음에 강도율, 다음에 천인율, 이렇게 우리가 재해율을 구하는 게 있는데, 강도율은 우리가 1000시간당 총 근로 손실 일수를 구하는 게 강도율이 되겠고요. 천인율은 근로자 수 1000명당 재해자 수를 구하는 게 천인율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도 재해율 산정하는 데 참고사항으로 해서 저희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재해자 수 산정에서 제외되는 부분은 사업주의 법 위반으로 인한 것이 아닌 산업재해자 중에서 방화라든가 근로자 간 또는 타인에 간의 폭행에 의한 경우라든가 도로교통법에 의한 사고라든가 태풍, 홍수, 지진 이런 천재지변에 의한 불가항력적인 재해, 네 번째, 작업과 관련이 없는 제3자의 과실에 의한 경우라든가 야유회, 체육행사, 취침, 휴식중의 사고는 재해자 수에서 산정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사항은 건설업의 재해 현황입니다. 2014년부터 2018년까지 일어난 산업재해 현황을 저희가 표로 교재에 넣어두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표 부분을 전체를 다 외우시기는 굉장히 어려우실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우리가 재해자 수라든가 사망자 수, 그 다음에 재해율 정도는 암기를 하셔서 우리가 답안지 작성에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